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단어는 round, round, rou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둥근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 그것은 has 가지고 있다. A round 둥근 shape. 이때 shape 하면 모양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t has a round shape. 그것은 둥근 모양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hear, hear, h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듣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happy. 나는 기쁘다. To 뭐뭐 해서 hear that 그것을 들어서. 즉 전체적 의미는 I'm happy to hear that 그 말을 들으니 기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year, year, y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한 해, 일 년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ent, 이때 went 하면 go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went to 어디에 갔었다. Spain, 스페인에 갔었다. Last year 하면 작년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went to Spain last year. 나는 작년에 스페인에 갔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garbage, garbage, garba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쓰레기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ake out 하면 밖에 내다 놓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내다 놔라 the garbage 쓰레기를 now 지금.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take out the garbage now 지금 쓰레기 좀 내다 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ticky, sticky, stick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끈적거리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hands, 나의 손들이 are sticky, 끈적거린다. With candy, 사탕과 함께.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My hands are sticky with candy. 손에 사탕이 묻어서 끈적끈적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thlete, athlete, athlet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맨 앞에 있는 A의 강세가 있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운동선수 또는 스포츠 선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athlete, 그 운동선수는 got, 받았다. A gold medal, 금메달을. 이때 got 하면 get, 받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The athlete got a gold medal. 그 운동선수는 금메달을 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rticle, article, arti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t는 이번 단어에서 부드럽게 t보다는 르, 그래서 arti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신문이나 잡지의 기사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ead, 이때 read 라고 읽으면 현재형, 그리고 read 라고 읽으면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나는 read, 읽었다. An article, 기사를 on the singer, 그 가수에 대한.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read an article on the singer. 나는 그 가수에 대한 기사를 읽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M 뒤에 있는 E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emergenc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응급 또는 비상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Press 하면 누르다. 그래서 눌러라. This button, 이 버튼을 in an emergency 하면 응급시에 또는 비상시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press this button in an emergency. 응급시에는 이 버튼을 눌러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esire, desire, desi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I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S는 이번 단어에서 s가 아니라 z, 그래서 desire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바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all, 우리 모두는 desire, 바란다, happiness, 행복, and 그리고 success, 성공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We all desire happiness and success. 우리는 모두 행복과 성공을 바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im, aim, ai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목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is, 그의 aim, 목표는 is, 뭐뭐이다. To enter 하면 들어가는 것이다. University, 대학에. 그래서 대학에 진학하다, 대학에 입학하다, 대학에 들어가다 라는 표현은 enter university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His aim is to enter university. 그의 목표는 대학에 진학하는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둥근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Round, round, rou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듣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Hear, hear, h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한 해, 일 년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Year, year, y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쓰레기라는 뜻이 되겠고요. Garbage, garbage, garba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끈적거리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ticky, sticky, stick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운동선수라는 뜻이 되겠고요. Athlete, athlete, athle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신문, 잡지, 기사 라는 뜻이 되겠고요. Article, article, arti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응급, 비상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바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Desire, desire, desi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목표라는 뜻이 되겠고요. Aim, aim, ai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것은 둥근 모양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 has a round shape. It has a round shape. It has a round shape. 다음 문장은요. 그 말을 들으니 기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happy to hear that. I'm happy to hear that. I'm happy to hear that. 이번 문장은요. 나는 작년에 스페인에 갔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ent to Spain last year. I went to Spain last year.
I went to Spain last year. 다음 문장은요. 지금 쓰레기 좀 내다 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ake out the garbage now. Take out the garbage now. Take out the garbage now. 이번 문장은요. 손에 사탕이 묻어서 끈적끈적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hands are sticky with candy. My hands are sticky with candy. My hands are sticky with candy. 다음 문장은요. 그 운동선수는 금메달을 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athlete got a gold medal. The athlete got a gold medal. The athlete got a gold medal. 이번 문장은요. 나는 그 가수에 대한 기사를 읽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read an article on the singer. I read an article on the singer. I read an article on the singer. 다음 문장은요. 응급시에는 이 버튼을 눌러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ress this button in an emergency. Press this button in an emergency. Press this button in an emergency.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모두 행복과 성공을 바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all desire happiness and success. We all desire happiness and success. We all desire happiness and success. 다음 문장은요. 그의 목표는 대학에 진학하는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is aim is to enter university. His aim is to enter university. His aim is to enter university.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